다큐TV 1분 뉴스입니다. 공시가격은 토지, 주택 등 부동산의 적정 가격을 산정해 국토교통부가 매년 공시하는 가격으로 종부세, 재산세, 건보료 등 각종 제도들의 기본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. 공동주택 공시가격의 기준이 되는 시세는 실거래가뿐만 아니라 감정평가 선례, 주택매매 동향, 민간 시세 정보, 매물 정보 등 다양한 가격 자료를 종합적으로 분석해 조사하게 됩니다. 아파트, 동, 층수, 조망, 방향에 따라 실거래가의 차이가 있듯이 같은 면적이더라도 시세에 따라 공시가격이 다릅니다. 공동주택 공시가격 안에 대해서는 4월 5일까지 소유자 등 의견을 제출받아서 검토 반영하고 중앙부동산가격공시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4월 29일에 결정 공시할 예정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부동산 공시가격 알리미를 통해 해당 공동주택이 소재한 시, 군, 구청, 민원실에서 열람 및 의견 제출이 가능합니다. 이상 다큐TV 1분 뉴스였습니다.